더 뒤로 눕혀지는 게 긴 채고 짧을수록 더 상대적으로 세워지는데, 사실 그동안 7번 아이언을 갖고 백스윙 했을 때도 많이 눕힌 느낌이었지만 드라이버라면 더 누워져야 돼. 백스윙 한번 해봅시다. 그렇지. 자, 원이 옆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잡았고, 자, 다운스윙 이제 골반부터 천천히 오른쪽 어깨는 다운, 더 다운, 더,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자, 두 번 더 해도 오늘 이제 드라이버 첫날. 자, 드라이버는 채가 길기 때문에 공이 좀 멀리 있을 거고, 자, 그립을 잡아주는 그 위치는 왼쪽 허벅지 앞에 똑같습니다. 어떤 채를 잡아도 그립 끝에 위치는 다 동일합니다. 동일하고, 스탠스는 어깨보다 조금 넓은 느낌으로, 자, 스탠스 폭이 넓어져야 되는 이유는 클럽의 길이가 길어지면 원의 아크가 커지면서 중심을 잡아주기가 더 편하게 넓게 서주는 게 좋은 거고, 자, 그립을 일단 잡고 어드레스 했을 때, 자, 드라이버를 잡았을 때는 이 그립 끝에서 내 다리까지의 간격이 조금 넓게, 그냥 대략 내 주먹이 두 개가 몸과 부딪히지 않게 지나갈 정도의 간격이다 싶으면 좋고요. 자, 그래서 볼의 위치가 왼발 뒤꿈치 안쪽 또는 무릎 안쪽 선, 공을 이제 티 위에다 올려놨을 때 공의 높이는 보통 내 클럽 헤드의 절반 정도가 공이 올라왔다 싶을 정도 높이만 가장 표준. 오른쪽 어깨는 심하게 내려갑니다. 볼이 왼쪽에 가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내 눈과 오른쪽 어깨는 굉장히 뒤쪽에 남아있는 느낌으로 셋업이 되고요. 체중은 발가락 끝보다 조금 뒤꿈치에 있는 느낌이 들어야 이 커다란 스윙을 할 때 넘어지지 않고 균형을 잘 유지할 수가 있어요. 이 클럽 페이스의 정중앙에 그 공을 맞춰 놓는 것보다 클럽 페이스의 정중앙보다 조금 바깥쪽으로 이렇게 잡았을 때 오른손이, 그렇지, 이렇게 누웠잖아. 완전 하늘을 보면. 하나, 둘, 휘두르고. 자, 괜찮아요. 한번 공 쳐봅시다. 자, 이 상태에서 내가 몸을 똑같은 방법으로 백스윙을 해도 코킹을 했을 때 각도가 틀려져. 더 뒤로 눕혀지는 게 긴 채고 짧을수록 더 상대적으로 세워지는데, 사실 그동안 7번 아이언을 갖고 백스윙 했을 때도 많이 눕힌 느낌이었지만 드라이버라면 더 누워져야 돼. 그래서 백스윙 톱의 위치가 7보다는 훨씬 더 뒤쪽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렇기 때문에 얘는 공을 이렇게 긴 빗자루로 쓸어주는 것처럼 치게 되고, 아이언은 눕혔지만 위에서 떨어지는 힘으로 약간 찍는 느낌이 상대적으로 있거든. 공을 잡았을 때 오른손이 그렇지, 이렇게 누웠잖아. 완전 하늘을 보면서. 이쪽은 많이 다운이 되어 있었고, 그런 느낌을 가져서 눕혀주면서 채를 타겟이 아니라 공의 뒤편으로, 그리고 나서 부드럽게 쓸어내야 돼. 보내주는 방향을 한번 체크해 봅시다. 자, 스톱. 조금만 더 눕히세요. 자, 요렇게 갔다가, 자, 왼손이 또는 그립 끝이 아이언 7 같은 경우는 이렇게 떨어졌다고. 왜냐면 공이 발에 가까웠기 때문에. 지금은 공이 멀기 때문에 굉장히 멀리 가야 돼요. 이렇게 해야지만 일로 오는 거죠. 드라이버는 멀리 보내는 게 목적이지만 일단 처음 할 때는 부드럽게 맞출 수 있는 동작을 만들어야 돼요. 자, 올라가서 눕혀주는 각도. 그 다음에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전환될 때는 내 왼쪽 팔이 공을 향하는 느낌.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여기가 굉장히 멀리 떨어지는 느낌이 들 거고, 다운스윙 때 빠른 다운스윙 때 골반 턴이 아니라 부드럽게 부드럽게. 그래서 여기에 출렁출렁 할 수 있는 느낌을 가지면서 올라가서 부드럽게. 볼이 어디로 갔는지 신경 쓰지 말고 일단 여기가 가벼워야 돼. 잡아당기는 것도 지금은 힘을 쓰지 말고 방향만. 7번 아이언과는 다른 방향이기 때문에 그 방향의 차이를 연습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아까보단 좋아요. 자, 더 부드러워야 돼요. 특히 손목을 부드럽게, 그립 가볍게 잡고 백에서 다운으로 된 전환하는 동작이 부드럽게 반대 방향으로. 데이비드 백스윙 할 때 손등을 조금 더 판판하게, 왼쪽 손등을. 그래서 왼쪽 손등의 방향이 약간 하늘을 향하는 느낌을 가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 정도에서 한번 쳐볼게요. 자, 지금 그립을 먼저 잡은 이 오른손의 엄지가, 자, 백스윙을 해보세요. 자, 이렇게 하늘을 향해 있다가, 자, 내려올 때는 이렇게 비스듬한 각도로 내려오고요. 요때 엄지가 딱 공을 향해, 오른손의 엄지가. 그리고 땅 치면서 돌아갑니다. 이렇게 돌아가서 다시 오른손 엄지가 하늘을 향해서 어깨 뒤로 넘어가는 느낌. 그러니까 장갑을 끼고 있는 이 오른손이 자동차의 핸들을 조종해주는 손이라고 생각하고, Good shot. 데니가 드라이버 잡고 나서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데. NG, NG, NG. <laughs> NG. Good shot.